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오늘 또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와 능력을 공급하시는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어주시는 기쁨과 은혜 풍성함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이십팔 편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사람 다윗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역사가 월제 단편집에 보면 대주교의 죽음이라고 하는 단편이 있습니다. 이 대주교가 어느 날 습관적으로 성당에 나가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이 대주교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 내가 너의 기도를 날마다 듣고 있는데 그래, 오늘은 무슨 소원이 있느냐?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대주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뒤로 까무라져서 심장마비로 죽고 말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신다면 뒤로 까무라질 성도들도 제법 많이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도 생생하게 응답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채 그저 습관적으로 엎드려 읊조리는 그런 기도를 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이고 얼마나 기쁨인지요. 여러분, 기도할 때 몇 가지 생각하고 기도하십시오. 첫째는 반드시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확신 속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나의 간절함을 담아서 기도하십시오. 간절함이라고 하는 건 내 모든 에너지를 그 속에 담는 것을 말합니다. 그 에너지를 담아서 하나님 앞에서 혼신을 다해서 부르짖어 간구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묵묵히 지켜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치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밤새 씨름하면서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놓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간절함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묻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의 간절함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길을 막지 마옵소서, 이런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길을 막지 마옵소서. 아마 하나님의 침묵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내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빨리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시원하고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늦추실 때도 있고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도 있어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침묵하실지라도 기도의 자리를 벗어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침묵하실지라도 하나님 앞에 매달려 간구하면서 결심하십시오. 응답하실 때까지 나의 기도의 자리 지키겠습니다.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간절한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기도했던 이유 가운데가 하나가 악한 자들 때문이었을 겁니다. 다윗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악한 자들, 특히 오늘 성경 가운데 보면 악한 자들의 특징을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습니다. 그래야 겉으로는 친근하게 다가와서 손을 내밀고 화친을 청하고 행복하게 관계를 맺기를 원하지만 뒤를 돌아서서는 음모를 꾸미고 악한 계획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다는 얘기겠죠. 오늘날 성도들의 삶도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할렐루야 아멘하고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안아주지만 뒤로 돌아서는 험담하고 욕하고 비난하는 그런 모습들 말이죠. 여러분, 이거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혹시라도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제거하십시오. 다 빼버리십시오. 그리고 진실되고 거룩한 모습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악한 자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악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셨음을 기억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눈으로 온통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다스리기를 원하는 다윗의 간절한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악한 자들을 징계하시고 선한 자를 굳건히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은혜 주시는 걸 경험을 했습니다. 나의 힘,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요청하고 있고 그 도움을 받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늘 다윗과 함께 하셨고 다윗의 생을 풍요롭게 만들어 주셨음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생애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도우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또 그 응답하셨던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셨던 하나님, 우리의 방패 되신 하나님, 지금도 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꽉 붙들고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믿음으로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내일 거룩한 주일 어떤 은혜를 부어주실까 기대감으로 충만한 그렇게 기대감으로 맞이하는 거룩한 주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